도, 도, 도레미파 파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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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쿠르. 안녕하세요, 인간어탐기입니다. 자, 저번에 낚시하고 오랜만에 짬냥 나왔습니다. 회사 마치고 나왔고요. 자, 오늘은 저번에 챌린지 끝나고 오늘은 마음대로 한번 해볼게요. 낚시 시작합니다. Go! 자, 여기 둔치도 여기 반대편은 처음 와보는데 글쎄요, 여기 반대편에 한번 와봐야지 와봐야지 했는데 정작 여기 반대편에 온 건 처음입니다. 이 상황을 보니까 물이 좀 빠진 것 같은데 이거 뭐 상황은 그렇게 뭐 좋아 보이진 않네요. 저쪽 반대편에서 낚시했을 때는 여기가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 막상 와보니까 저기 반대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잘못 골랐어. 일단은 조용히 펀칭해야 되는데 파쿠르 한다고 조용히는 안 될 것 같네요. 아, 이 포인트가 이거 생각보다 별로라서 이거 텐션이 안 오르네. 아, 요런 게 물에 좀 많이 잠겨 있었어야 되는데 물이 빠져버렸네. 상황을 보아하니 여기는 영 별로일 것 같아서 빠르게 이동해 볼게요. 자, 이동. 오, 붕샤칼라카 붕샤칼라카 붕샤칼라카. 오, 아무도 없구나. 아, 내 제주도 물이 다 빠져있네. 자, 그치. 여기서 한번 끄집어내 볼까? 오늘의 둔치도 상태는 영 안 좋구만. 뭐 건더기도 많이 나오고, 오씨, 미끄러질 뻔했다. 오씨, 이거 진흙 받치네. 오씨, 오씨, 살려줘. 잠깐, 미안해. 살려줘. 미안해. 3, 2, 1 같이 빼자. 하나, 둘.
있어요. 아, 미안해. 앞으로 안 갈게. 여기 앞으로 가지 마세요. 죽다 살아났습니다. 자, 물이 너무 탁해서 약간 밝은 색으로 상층부를 노려보기. 자, 여기에 반응이 없다 그러면 이동. 지금 채비가 뭐냐면 shad tail을 buzzing하러 왔어요. 들어왔으려나 싶어서. 중요한 건 여기 장화 씻어야 돼요. 장화. 아까 장화 똥 찌는 게 빠져가지고. 자, buzzing에 반응 없죠? 그죠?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다른 거 하면 됩니다. 다른 거. 사실상 제가 지금 마음이 약해가지고 구독자분이 댓글로 topwater 이 챌린지 한번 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하길래 topwater보다 그래서 그냥 지금 buzzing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 마음이 좀 여립니다. 이제 요 정도만 하면 됐죠? 자, 채비 바꿀게요. 자, 이번에는 네꼬리그. 네꼬리그. 뭐 오늘 꽝치기 싫다 이럴 때 쓰는 네꼬리그. 자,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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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꽝치기 싫다 그러면 네꼬리그. 그죠? 꽝치기 싫다 하면 네꼬리그. 자, 네꼬리그로 한 마리 했습니다. 오차! 오늘 꽝치기 싫었거든요. 오늘 진짜 꽝치기 싫었는데 천천히 살살살살살 흔들어주면서 살살살살 감아주면 그냥 지가 알아서 쿡 두둑 툭툭툭.
아니, 이거 낚시하고 있는데 우리 부인님이 전화가 와서, 이거 요즘에 제가 낚시를 좀 너무 재밌게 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낚시하는 거 궁금한지 니 혼자 그렇게 신났냐, 어? 그런 말을 하면서 구경을 하러 온다는데 마중을 나가야 됩니다. 시간도 없는데. 아, 파크로, 파크로, 파크로. 저기 오네. 아, 이거 뭐 대단한 거 한다고 이거 구경을 오고 그래. 아유, 아유, 뭐 대단한 거 한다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
일반적으로
뭐 대단한 거 한다고. 한 마리 잡았어. 어? 한 마리 기가 막히게 잡았다고. 기다려봐. 내가 멋있는 모습 보여줄게. 여기 막 뭐 고기 있지? 어? 하지만 나는 발 앞에 먼저. 나의 멋있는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자, 여기 안 나오지? 어? 여긴 에피타이저였어. 일로 와. 어. 아, 그 멋있는 모습 못 보는데? 그냥 일로 와. 여기 그늘이야. 그늘, 그늘, 그늘. 기가 막히게 한 마리 잡아야 돼. 뭐야? 응. 맥주 가져왔어? 맥주?
보다.
응. 딱 기다려봐. 오늘 저녁에 배스 먹을래? 왔냐?
이건 안 무나가.
이야, 금방 닥터피쉬처럼 한번 살짝 건드렸는데? 자, 이거 같으면 어떤 걸 물겠어?
저 스푼.
이거? 좋았어. 믿어본다.
반짝이.
원래 저거 soft jerkbait를 쓰려고 그랬는데, 자, 여기야. 고기를 안 잡히는 이유를 알았어. 수달이 있어.
어?
<laughs> 수달.
어, 어디?
수달이었어. 저거 어떻게 보면 머리 빼꼼 나온다. 여기 수달 살거든?
헐.
수달이었어.
저 귀한 수달?
여기 수달 살거든?
배스는 안 먹어.
먹어. 쟨 다 먹어. 아니, 그런, 통통통 하고 너무 천천히, 천천히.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천천히, 더 천천히. 자, 시간이 지금 1시간 반 정도 지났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한다고 지금 저희 부인님께서 여기 낚시하는 거 보러 왔거든요. 오니까 고기가 안 나오네요. 지금 막 나올 줄 알았는데. 자, 오랜만에 혼자 낚시하다가 저기 좀 걸리적거리게 와가지고 저 낚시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떼줄까? 던져봐. 저기로 던져, 저기로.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철수. 자기 오니까 안 잡히잖아.
걸리적거리는 것 같다고? 아닌데요? 어?
<laughs> 아니, 그냥 멘트지, 멘트. <laughs>
뭐지?
아니, <laughs> 철수.